오늘은 청도군 매전면에 탁 트인 전망 나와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청도 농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진입로보다 지대 들려있어 오르막길을 올라 해당 매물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토지로 지목은 전이고요. 402평에 평당 20만원입니다. 해당 매물 좌측으로 나지막한 임야를 접하고 있어 측량을 해봐야겠지만 실사용 면적 더 적을 것 같습니다. 전면에 바라보이는 방향이 남향이고요. 산을 등지고 바라봤을 때 방향이 서향입니다. 자, 전봇대 해당 토지 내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농사용 전기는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하수는 관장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250m 떨어진 거리로 접근성 괜찮고요. 마을과 떨어져 있어 외지분들 이용하시기 좋습니다. 농막 갖다 놓고 텃밭 가꾸시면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진입로보다 지대 들려있기 때문에 굳이 펜스는 설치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동지 원부도 만드실 수 있고 임야와 접한 부분 약간의 허실이 있어서 저렴이 나온 매물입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한 토지로 주말 농장뿐만 아니라 전원주택지로도 추천해드립니다. 2차선 도로에서 250m 떨어진 곳으로 매전면까지 9.3km, 청도 IC까지 12km, 경산시청까지 20km 떨어진 거리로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청도군 매전면에 있는 청도 농지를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